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형님, 누님들, 산타는 개그맨 김범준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 형님, 누님들, 제가 오늘은요, 등산이 아닌, 조금 가볍게, 조금 맨발 걷기, 맨발 산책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 나왔습니다. 자, 이곳은요, 서울시 중랑구 용마폭포공원입니다. 자, 이곳에 또 그 황토길이 굉장히 또 기가 막히게 또 형성이 되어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쪽으로 왔는데요. 자, 오늘 맨발 걷기, 맨발 황토길 산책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형님들님들, 주차장에서 여기 축구장 옆쪽 길로 이렇게 쭉 올라오시면요. 자, 이곳은 이제 그 용마폭포 스포츠 클라이밍 경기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도 이렇게 트랙이 있기 때문에 산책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자, 여기 보이시는 스포츠 클라이밍 경기장 위쪽으로 해가지고 저쪽이 이제 바로 이제 용마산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용마산으로 자 올라가는 저쪽이 이제 등산 코스고, 자, 이제 클라이밍 쪽에 오른쪽에 보시면요, 자, 이쪽이 이제 황토길이라고 하는데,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스포츠 클라이밍 경기장 바로 앞에 정면에 보시면요, 자, 이렇게 황토길이 있습니다. 자, 이곳은 이제 바로 이제 세족장이고요. 발을 씻을 수 있는 공간이고, 자, 이렇게 해서 황토길 안내가 있습니다. 자, 황토의 효능에 대해서도 자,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맨발 걷기 효능에 대해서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전에 한번 남원에서 한번 걸어보니까 저는 이런 소화기능 개선과 그리고 이제 피로회복 이런 것들이 조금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각 신체 각 부위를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여러분들 맨발 걷기 효능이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바로 신발을 벗고, 자, 이거 황토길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세족장 앞에다가 여러분들 신발을 이렇게 벗어놓고 양말도 벗고, 자, 이쪽부터 해서 이제 자, 여러분들 황토길을 바로 걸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황토가요, 와, 여기 굉장히 여기가 많네. 너무 좋다. 와, 오, 이야, 와, 대박이다. 야, <laughs> 발이 시려. <laughs> 발이 시려운데 너무 좋아요, 지금. 와, 야. <laughs> 장인들, 제가 알기로는 여기에 오후 되면은 사람들이 엄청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그나마 좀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촬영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걷고 있는데 요즘에 이제 날씨가 조금 많이 쌀쌀해졌잖아요. 그래서 발이 조금 시렵습니다. <laughs> 발이 조금 시려운데 그래도 뭔가 모르게 느낌이 좀 시원한 느낌? 그리고 좀 약간 깨끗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느낀 바로는 혈액순환이 좀 지금 잘 되고 있다? 그렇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자, 일단은 야, 이렇게 걸으니까 좋네. 근데 뭐 양쪽 옆에 뭐 경치가 있거나 뭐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황토길을 쭉 걷는 느낌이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 보이시죠? 요런 길을 쭉 걷고 오신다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중랑구 용마 폭포공원의 황토길을 이렇게 걷고 있는데 일단은 황토가 굉장히 잘 깔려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정말 잘 깔려 있어요. 이렇게. 자, 보시다시피 쭉 잘 깔려 있고, 약간 단점 아닌 단점은 코스가 너무 짧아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이쪽 보시면 이제 건너편에 자, 지금 황토길을 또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지금 황토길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코스가 좀 짧은 게 좀 아쉬움이 좀 있어요, 사실. 네. <laughs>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이렇게 걷고 있는데 그래도 몇 번 이렇게 왕복 왔다 갔다 하기에는 뭐 나쁘진 않는 것 같아요. 네, 길이 자체가요, 코스 자체가 나쁘지 않는 것 같고, 지금 현재 저는 이렇게 황토를 밟으면서 지금 맨발 걷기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황토길을 걸을 때는요, 자, 주의사항이 좀 몇 가지 있는데 꼭 지켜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간단한 뭐 스트레칭, 그리고 맨발로 무조건 이용하셔야 됩니다. 신발 신고 이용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맨발 걷기 후 발을 깨끗이 씻으시고, 특히 이제 우천시에는 많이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우리 조금 나이 있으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을 좀 자제해 주시고, 그리고 발에 상처가 있을 경우가 있을 때는 이용하지 마세요. 그리고 반려동물 출입 절대 금지하겠습니다.
자, 간혹 가다가 이런데 또 반려동물 데리고 와가지고, 네. <laughs> 반려동물의 뭐 소변이나 뭐 대변 보면은 뭐 아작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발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발이 직접적으로 닿기 때문에 발에 상처가 있으신 분들은 절대로 절대로 이 황토길을 걸으시면 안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뭘 또 신발 모시듯 제가 왔네.
아이고, 너무 뜨거우니까. 자, 이 도심 속에 이렇게 황토길을 걸을 수 있다라는 게 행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 아마 중랑구민들이 굉장히 뭐 좋아하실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지금 그리고 몇 분이서 지금 걷고 계시는데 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laughs> 네, 건강을 위해서 지금 걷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코스가 좀 짧다고 하니까는 우리 한 어머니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왼쪽에다가 여기 바로 정면 길에다가 지금 황토길을 또 공사를 하고 있다고 또 말씀을 해주시네요. 네. 아이고, 중랑구에 또 이렇게 또 <clears throat> 공기가 좋은 공원에서 황토길을 이렇게 걸으니까, 야, 굉장히 제가 지금 기분이 좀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매번 이제 힘들게 또 산행할 때는 또 산행을 하지만은 이렇게 조금 여유를 가지면서 특히 뭐 걷기보다는 이렇게 맨발 걷기, 특히 이런 황토길에서 걸으니까 약간 더욱더 뭔가 또 다른 힐링이 되는 것 같네요. 산 정상에서 막 힘들게 올라가서 산 정상에서 느끼는 그런 힐링과 <clears throat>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과 함께 황토길을 맨발로 걷는 힐링과 약간 조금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예. 아유, 좋습니다. 자, 형님, 누님들, 제가 이제 계속 지금 몇 바퀴를 계속 걷고 있는데 <laughs> 날씨가 오늘 바람이 조금 쌀쌀합니다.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기 시작했는데, 야, 이렇게 맨발 걷기 하니까요, <laughs> 발 시려워요. <laughs> 야, 발 시렵습니다. 아, 발이 너무 시렵다. 자, 이게 이른 아침에는 조금 피하셔야 될 것 같아요. 겨울에는 발이 시려우니까는 햇볕이 좀 나는 그 시기, 좀 오후 때에 걸어보시는 거는 어떨까 싶네요. 네, 발이 좀 시렵지만 그래도 걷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형님, 누님들, 제가 이거 중랑구에 있는 용마폭포공원 황토길을 한번 걸어봤습니다. 자, 걸어보니까요, 일단은 이제 뭐 점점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발은 조금 시렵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혈액순환이 잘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오장육부가 뭔가 좀 좋아지는 느낌, 그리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마 오늘 뭐 잠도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곳 중랑 구민 여러분들이 왜 이곳 황토길을 왜 많이 걸으시는지 제가 걸어보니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황토길 바로 옆길에 지금 공사 중인데요. 이 황토길이 이제 다시 공사가 다 완료가 되면은 제가 다시 한번 와서 형님 누님들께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산타는 개그맨, 오늘은요 산이 아닌 이렇게 도심 속에 또 아름답고 멋진 공원에서 황토길을 한번 걸어봤습니다. 자, 형님 누님들도 그냥 걸으시지 마시고 이렇게 맨발 걷기, 맨발 산책하시면서 황토길 걸으시면서 형님 누님들 건강을 잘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자, 형님 누님들 언제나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 그리고 형님 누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